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당나라의 신 왕만의 한시 차 북고산하를 감상하겠습니다. 왕만의 생애입니다. 당나라 현종 때 문신이고 시인입니다. 육백구십삼 년 낙양에서 출생했고요. 칠백십이 년에 진사에 급제합니다. 칠백십삼 년 형양현 주부를 역임했고요. 칠백십칠 년에는 낙양위를 역임합니다. 칠백오십일 년에 세상을 떠납니다. 차 북고산 하, 북고산 아래에 머물면서, 북고산은 강소성 진강시 북쪽에 있는 어, 산 이름입니다. 이 진강시는 어, 상하이 서쪽에 있고 양자강 하류에 있는 도시입니다. 이 시 형식은 오원율시고요. 주제는 그리운 고향입니다. 시를 보겠습니다. 객노 청산외, 행주 녹수전. 나그네의 길은 푸른 산 너머에 있고 배를 타고 짙푸른 물 위로 나아가네. 조평 양안활, 풍정 일범현. 조수가 불어나니 양쪽 강 언덕이 넓고 바람이 순조로워 돛 하나만 달았네. 해일 생잔야, 강춘 입구년. 새벽이라 바다에서 해가 떠오르고 강은 이미 봄이라 한 해가 지나가네. 향서 하처달, 기안 낙양변. 고향으로 보낸 편지는 어디까지 갔을까? 돌아가는 기러기 낙양 근처 지나겠지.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. 객노 청산외, 한자 뜻은 손객, 길로, 푸를 청, 매산, 바깥외. 해석은 나그네의 길은 푸른 산 너머에 있고 그 길이 이제 푸른 산 너머로 계속 이어진다. 여행길이 멀다. 그런 의미입니다. 행주, 녹수전, 한자 뜻은 단일행, 배주, 푸를록, 물수, 나아갈 전. 해석은 배를 타고 짙푸른 물 위로 나아가네. 조평, 양안활, 한자 뜻은 밀물조, 평평할 평, 두양, 언덕 안, 넓을 활. 해석은 조수가 불어나니 양쪽 강 언덕이 넓고 풍정 일범현. 한자 뜻은 바람풍, 발정, 한일, 돛범, 달현. 해석은 바람이 순조로워 돛 하나만 달았네. 해일 생잔야. 한자 뜻은 바다해, 해일, 날생, 나물잔, 밤야. 해석은 새벽이라 바다에서 해가 떠오르고. 강춘 입구년. 한자 뜻은 강강, 봄춘, 들립, 옛구, 해년. 해석은 강은 이미 봄이라 한 해가 지나가네. 향서 하처달. 한자 뜻은 고향향, 편지서, 어느 하, 고처, 이를 달. 해석은 고향으로 보낸 편지는 어디까지 갔을까? 기안 낙양변. 한자 뜻은 돌아갈 기, 기러기 안, 서울낙, 변양, 가변. 해석은 돌아가는 기러기 낙양 근처 지나겠지. 낙양은 바로 왕만의 고향이고요. 또 기러기가 소식을 전해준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걸 말합니다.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객로 청산외, 행주 녹수전. 나그네의 길은 푸른 산 너머에 있고 배를 타고 짙푸른 물 위로 나아가네. 조평 양안활, 풍정 일범현. 조수가 불어나니 양쪽 강 언덕이 넓고 바람이 순조로워 돛 하나만 달았네. 해일 생잔야, 강춘 입구년. 새벽이라 바다에서 해가 떠오르고 강은 이미 봄이라 한 해가 지나가네. 향서 하처달, 기안 낙양변. 고향으로 보낸 편지는 어디까지 갔을까? 돌아가는 기러기 낙양 근처 지나겠지.